오늘의 립리뷰는 헤라 이것입니다. 밤임에도 불구하고 발색력이 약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처음에 실버라인이 딱 갖고 왔을 때 헤라가 있긴 한데 이게 밤이라 가지고 색깔이 잘 안 보일 것 같긴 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야, 내가 이거 아는데 밤인데도 색깔이 잘 나와가지고 괜찮아 이래갖고 제일 빨간 색깔을 꺼내가지고 싹 그어줬어요. 근데 실버라인 보더니 음, 음, 그래 그럼 오늘 헤라 가자. 또 티제이는요, 발색이 뭔가 잘 안 보이고 이러면은 여러분들 반응이 좋지 않기 때문에 바로 그냥 탈락시키거든요. <laughs> 실버라인 많이 컸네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어? 일단 투명한 거는 뺄게요. <laughs>
발라봐야죠. 플럼핑 효과가 있을 수도 있고.
어떻게 알았어요?
있어요?
어. 이야, 진짜 화장품의 히읗자도 모르던 사람이 어쨌든 십 년 넘게 하니까 투명하면 플럼핑 효과가 있을 수도 있겠다는 어떤 그런 데이터가 쌓이셨네요.
패키지 보여주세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무게감이 그렇게 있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저렴한 느낌이 나진 않아요. 이 정도로 많이 아시면은 어떤 컨텐츠를 위해서 한번 실버라인의 뷰티뷰티 십 년 만에 돌아왔다 이런 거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 컨텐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관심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그건 그래.
네.
여러분 관심이 솔직히 말씀해주세요. 솔직히 관심 없어요? 있어요? 정확하게 말해주세요. 백십이 번입니다. 본프리. 있어요. 있어요. 아니 없다고 해주세요.
관심 없어요.
싫어요. 나왔어. <laughs> 생각보다 궁금해 하시긴 한다. 은근히 이 정도 색감은 올라와요. 근데 저는 이 정도 색감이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역시 여릿해야 안정적이다. 글래시어. 이게 플럼핑 효과가 있었나?
맞아요.
강민아 무슨 일 있어? 어머 갑자기 뭐야? 어? 일로 일로 일로. 어, 어. <laughs> 잠시만요. 강민아.
근데 엄마 옆에 앉아줬잖아. 그러니요.
별일 아니야? 오 그래. 오 이거 화합니다. 오 시원해요. 오. 언니 써는 바닥에서 슬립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그 바닥에 이렇게 아, 영어 단어 생각이 안 나네. 무디.
간지러워요, 속이.
로션 발라서 괜찮아. 아까 발랐지?
간지러워. 아, 너무 간지러워.
어디?
머리 봐.
많이 아파? 참을만해?
아니,
아, 아파? 한번 보자. 어디 배?
아니, 여기야.
갈비뼈?
응.
일로 와봐.
어깨 밑에.
어디 밑에?
어깨 밑에.
어깨 밑에?
응.
어깨 여긴데? 여기?
여기.
아, 그건 겨드랑이야.
겨드랑이.
응, 겨드랑이.
왜 간지러운 거야?
잠이 안 와서 간지러운 거야.
나 간지러운 거 싫은데 왜 알러지가 계속 계속 올라오는 거?
왜 그럴까? 아, 아빠 닮아서 그래. 다시 가서 자. 무디. 무디 이쁘죠? 제가 가정법을 다 까먹었거든요? 내가 근데 이제 대충 말을 해보자면 if I laughing 하하하하 he will be angry 맞나? So I can't laugh. Do you understand? Laugh에 laugh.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laugh. 무디. Under the shoulder를 어필하는 게 나는 갑자기 너무 웃긴 거예요. Under the shoulder가 itchy하다고 갑자기 그 얘기를 왜 하는 거야. 그런 특징이 있어요. 아는 단어를 다 총동원하는. Very sleepy해서 little bit 투정. <laughs> 저랑 실버라인이랑 맨날 저렇게 대화하거든요. 영어를 할 줄은 모르겠고 <laughs> 진짜 영어 개똑같이 써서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 skin이 dad를 닮았다는 말은 팩트예요. 졸지에 화법이 교포가 돼. His father's skin is very sensitive. Yes, right. <laughs> 피오니아. I can see his face because he moved up, up, up. Do you understand? 피오니아. <laughs> 실버 알러지 hug now now. <laughs> Yes, hug now now. 포피.
뽀삐요?
뽀삐가 아니고요. 어, 뽀삐 하면 이거 생각나지 않아요? 다다다 뽀삐 뽀. 아닌데?
여기가 자꾸 간지러워.
아, 반대쪽, 반대쪽이 간지러워?
응.
또 어떻게 또 발라? 아, 알았어. 이렇게 가려워 보이진 않는데. Keep going. 이 색상도 아주 예쁩니다. 이거는 금방 말라버리는 그런 질감은 아니에요.
이 시리즈 중에서 가장 매력 있는 색상은 저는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밤 타입은 불그스름, 불그스름, 불그스름했을 때 매력적이니까. 포피. 아, 리버빈이 itchy 해가지고 어, 힘든 거 아니냐고 댓글이 보이는데 그게 fake예요, 여러분. <laughs> 왜 그래? 여러분 지금 속으신 거예요, 다들? 뭐 여러분들은 지금 다섯 살한테 속으신 겁니다. He just want mom's touch. <laughs> Yes. 이거 아까 생각난 건데 이제 사투리들이 다 있잖아요. 저희 엄마 아빠는 경상도 사투리, 저희 어머니 아버님은 전라도 사투리. 이렇게 어머님이 쓰시는 그 사투리 단어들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리버빈이 요즘에 좀 관심이 많이 필요한 시기거든요. 그래서 아, 제가 관심이 필요한가 봐요. 이러면은 이제 저희 어머니께서는 그 얘기를 나음이한테 하세요. 나음아, 오빠가 관심이 필요하대. <laughs> 관심이. 막 이런 단어를 쓰시니까 갑자기 생각이 나죠. <laughs> Mommy one more 관심 please. <laughs> 한번 카메라에 너무 나오고 싶어? 어, 그래, 카메라 해봐 그러면. 이제 한번 딱 하고 그러고 자.
빠, 뜨, 빠.
아, 아직 목소리는 좀 작게 해야 돼. 왜냐면은 이런 걸 들을 때 귀가 아플 수가 있거든.
저것도 올리는 거 뭐예요?
응?
저거 올리는 거.
저거 올리는 거 뭐냐고?
응.
뭐 같아?
몰라.
저게 이제 한글이야, 한글.
브라키오사우루스 내가 좋아하는데. 마.
브라키오사우루스가 보였어?
네.
<clears throat>
아까 목이 길었어.
목이 티라노사우루스가 보여?
티라노사우루스도 있다.
<laughs>
브라키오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 응.
야, 똥도 보인다, 똥.
아유, 지독해.
지독해.
멍멍이.
멍멍이 보여?
어, 수방사도 내가 좋아하는.
무서워.
아까 또 있네, 아까.
아고, 이 막 왜 지나가지? 왜 올라가지 저렇게?
나도 모르겠어.
음, 그랬어? 뭐 하고 싶은 말 있어?
응.
그럼 해봐.
나 기름 막, 나 기름 말하고 싶어.
어? 뭐라고?
기린.
기린 말 하고 싶다고?
응.
해봐.
기린.
이제 끝났어?
응.
응, 가서 잘래?
응.
응, 잘 자. 응.
엄마랑 같이 자고 싶은데.
응, 엄마는 이거 다 바르고 자야 돼.
응.
응, 엄마 립, 립스틱 열심히 바를게.
응.
안녕. 응.
엄마 하는 거 볼게.
어, 봐. 아니, 또 여러분들이 어떻게 그렇게 갑자기 센스 있게 이모티콘으로다가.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이모티콘으로 소통하다니. 다음 보이즌 베리입니다.
엄마, 여기 엄마, 여기, 여기 안아줘. 여기 방에 갈 때.
괜찮죠? 앞쪽에도 진하게 바르겠습니다. 플럼, 보이즌베리. 새벽 한 시 사십구 분에 무슨 일인지. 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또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또 조심해.
어? Tomorrow에 children house <clears throat> 가냐고 물어보시는데 약간의 이슈가 있어가지고요. 지금 리버빈이 one week 동안 children house에 안 가고 있거든요. 감기 이슈 아니고요. 그 리버빈의 클래스 담당 teacher가 계시잖아요. 그 클래스 담당 teacher께서 personal issue로 인하셔서 two weeks 동안 못 오시게 되셨어요. 그런데 two days, three days 정도는 리버빈이 uncomfortable 했지만 그래도 어떻게 다녔거든요. 근데 한 three days, four days 이렇게 넘어가면서 리버빈이 조금 strange해지는 거예요. 자꾸 children house에서 crying crying 좀 하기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장 바로 그 children house를 don't go 해도 괜찮다고 말하면 안 되니까 어떻게든 좀 잘 진정을 시켜가지고 children house에 go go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는데, 저 리버빈이 자꾸 children house에서 혼자만 crying 하는 게 뭔가 너무 이렇게 창피했었나 봐요. 그래서 저한테 자꾸 Mother, can I crying in children house? 이렇게 자꾸 그러는 거예요. Can I crying? Can I cry? 이래요. 어, 괜찮다. 이렇게 얘기를 해줬어요. 그랬는데도 그 children house에 갔다가 딱 저를 만났는데 뭔가 애가 좀 많이 이제 시무룩해져 있고 Mother, can I cry in children house? 그래서 어, 괜찮아 했는데도 또 똑같은 말을 또 하고, 제가 이제 눈을 딱 맞추고 자, 리버빈 이렇게 <laughs> 다시 불러가지고 다른 쪽으로 어떤 대화를 유도를 하더라도 너무 반복적으로 똑같은 얘기만 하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더라고요. 동공이 완전 풀려가지고 와, 이 정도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children house의 보스한테 <laughs> 전화를 해가지고 지금 리버빈이 이런 상태다. So one weeks 어, 그냥 안 가는 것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가정보육 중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children house에서 어떤 something problem이 있었던 게 아니냐라고 질문을 주시는데, 저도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리버빈한테도 이렇게 좀 물어보기도 하고 children house 보스님과도 통화를 하면서 여쭤보고 했는데, 정황상 제가 다 종합을 해봐도 그거는 정말 아니고요. 그냥 리버빈이 센서티브하고 약간 그 상사병에 걸렸다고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는데 이런 일이 처음이다 보니까. 근데 이게 며칠이 지나고 나서 이렇게 봐도 에, 그렇진 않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리버빈한테 물어봤어요. Don't You want to go children house? 이렇게 물었더니 리버빈이 굉장히 좋아하면서 I don't want to go there 딱 그러더라고요. 오케이, 그러면 안 가도 괜찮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제 굉장히 일 초 만에 recovery 되더라고요. 제가 또 혹시나 해서 그 전에는 너무 deep하게는 물어보지 못했어요. 괜히 deep하게 물어봤다가 더 혼자 땅굴 팔까봐. 그러고 나서 좀 며칠 뒤에 있다가 리버빈아 너 혼난 적 있니? 이렇게 해서 그냥 대놓고 물어봤어요. 얘가 바로 몰라? 이러더라고요. 음, 그런 걸 보면서 아무 일이 없었구나. 그리고 또 이제 children house 말고 그 다음 단계 뭐라고 하죠? Elementary school 그 밑에 단계 가는 거 있죠. 그거 이제 어떻게 가려고 하는지 이게 또 걱정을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얘기를 했어요. 너 그 다음 단계의 children house 가면은 네가 굉장히 지금 좋아하는 그 teacher가 없다. 아, kindergarten. 오케이, 오케이. 그거는 괜찮냐? 이건 알아들을 영어인데. Yellow car, 그 box car 타고 가야 되는데 그건 괜찮냐 했더니 자기 그거는 괜찮대요. 아주 잘 갈 수 있대요. 그래서 갑자기 그 kindergarten을 편하게 갈 수 있는 상황이 극적 타결이 되었다고 해야 될까요? 음. 헤이즐우드. 킨더 조이예요? 몰라요. 몰랐어요. 그 child house 킨더 조이예요? 응. 킨더 조이 초콜릿 아니냐고. 맞네. 킨더 조이 초콜릿 있네. 뭐지? 뭔 소리지? 나 지금 뭔 소리 하는 건지 모르겠어. 안쪽에 더 발라볼게요. 아, 장난친 거래요? 지금 머리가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지금 장난이 구분이 안 되거든요. 헤이즐 우드. 리버빈 sleeping now. Maybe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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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색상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하나 마지막 하고 여기 여기 남고 여기 방 가죠.
잠이 안 들었는데 뭐더러 안고 가?
안고 가지고 근데.
눈 떴는데도 안고 가라고?
응.
너 하는 거 봤어? 저 잘 누워있어야 안고 가지.
엄마, 근데 나 여기 참.
응.
엄마 그걸 뭐 하는 거야?
이거? 이거 지우려고.
잘 누워 있을게.
음, 일본어 배우셔야겠는데요. 저 일본어 좀 합니다. 하지메 마시테. 중학교 때 제이 외국어 일본어였습니다.
실버라인 일본어 듣고 일본 가자고 할 것 같아요.
일어는 진짜 몰라요. 실본어, 실본어래. <laughs> 실버라인이 일본어를 진짜 하나도 모르거든요. 근데 저희 처음에 도쿄 갔을 때 해외여행도 진짜 거의 처음인데 일본에 딱 떨어지니까 영어도 잘 안 보이고 눈에 들어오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진짜 실버라인이 바보 그 잡채인 거예요. 완전 막 표정이 막 어 해가지고 <laughs> 나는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다라는 그 표정에 감기도 막 걸려있고, 근데 거기에서 지하철 티켓을 한번 실버라인이 잠깐 잃어버려요. 근데 뭐 그 티켓 잃어버려도 큰일 나는 건 <laughs> 아시잖아요. 근데 실버라인 표정이 나 튀겨 잃어버렸어. <laughs> 그냥 거의 뭐 큰일 난 그런 표정으로 뭐 그랬던 사람이 지금은 뭐 언제든지 떠날 준비가 되어 있는 남자가 되어 있다는 게 참 어이가 없어요. 세상에.
백사십이 번 와일드 플라워.
그때도 은지랑 저는 또 착해가지고 충분히 더 놀려 먹었어야 됐는데, 하, 내 그때 못 놀린 게 내 한이에요. 어, 혼자 찾아봐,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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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막상 사람이 진짜 당황을 하면 나는 못 놀려요. 와일드 플라워. 사실 립 색깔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저 십 년 넘게 방송하면서 이런 립 리뷰는 처음입니다. 스와치. 본프리, 글래시어, 요거는 plumping 있는 거고요. 무디, 피오니아, 포피, 보이즌베리, 헤이즐 우드, 와일드 플라워. 네, 요것은요 립밤입니다. 착색이 없다. 그래서 지워도 착색이 남지 않는다. 근데 보통 립밤이라고 하면은 발색이 그렇게 잘 올라오지 않는 편인데 이 헤라의 립밤은 아주 발색이 꽤나 잘 올라오는 그런 립밤이다. 립밤을 그래도 돈 주고 샀는데 돈값을 내가 잘 하고 있구나를 느끼려면 아무래도 색이 좀 진하게 올라오면 심리적으로 좀 만족감이 있잖아요. 그런 면에서는 요 색상을 좀 추천을 드리고 싶다. 근데 립밤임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톤들을 챙겨준 그런 색상이 다양한 이번에 헤라 컬러 립밤이다.
엄마, 브러쉬 저거 방에 가져가도 돼요?
브러쉬? 그러지 말고 그냥 와서 네가 이거 엄마 좀 닦아줄래? 응, 닦아.
내가 엄청 받았어, 혼자.
응. 착색은 남지 않고요. 오늘의 립리뷰 끝!